나중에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중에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를 공부하겠습니다. 주제는 계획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의도 말하기를 공부할 거예요. 먼저 어휘에서는 약속 관련 어휘와 표현을 공부하고 문법은 으려고, 잖아요를 배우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대화를 들어보세요. 오늘 대화는 준수와 혜진이의 대화예요. 준수와 혜진이가 길을 가고 있는데 중국 사람이 길을 물어봅니다. 그런데 혜진이가 중국어로 길을 알려줘요. 그 모습을 본 준수는 놀라서 혜진이에게 무슨 말을 하는데요. 준수는 혜진이에게 무슨 말을 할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어, 혜진아, 중국어 할 줄 아네? 언제 배웠어?
요즘 주말마다 중국어 학원에 다니고 있어.
중국어 학원에? 왜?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중국어 공부가 좀 끝나면 나중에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
중국어는 배우기가 어때?
아직 잘 못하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잘 들었어요? 준수는 놀라면서 혜진이에게 무슨 말을 했어요? 네, 중국어를 언제 배웠냐고 했지요? 혜진이는 중국어를 언제 배웠어요? 그리고 혜진이는 중국어를 왜 배워요? 내용을 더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먼저 대화에 나온 어휘와 문법부터 공부해 볼까요? 먼저 어휘입니다. 따라 읽어보세요. 학원, 학원. 학교에 없어서 배울 수 없는 거나 학교에서 배웠지만 더 공부하고 싶은 게 있을 때 학원에 가요. 준수가 혜진이에게 질문해요. 학원에서 뭘 배워요? 혜진이가 대답해요. 저는 학원에서 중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다음 어휘입니다. 따라 읽어보세요. 다녀요. 다녀요. 이재훈 씨는 매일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집에 와요. 준수는 매일 학교에 가서 공부하고 집에 와요. 이재훈 씨는 회사에 다녀요. 준수는 학교에 다녀요.
여러분은 학원을 다녀요? 무슨 학원 다녀요? 그리고 저는 매일 저녁에 헬스클럽에 가서 운동하고 와요. 저는 매일 저녁에 헬스클럽을 다녀요. 다음 어휘입니다. 따라 읽어보세요. 취직해요. 취직해요. 준수는 대학생이었는데 대학교 사 년이 모두 끝났어요. 대학교 공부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 들어가요. 취직해요. 저는 좋은 회사에 취직하고 싶어요. 저는 좋은 곳에 취직하고 싶어요. 대학교 공부를 모두 끝내고 나서 회사에 취직했어요. 따라 읽어보세요. 실력, 실력. 어떤 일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실력이에요. 제 친구는 외국어를 아주 잘해요. 외국어 실력이 훌륭해요. 저는 좋은 곳에 취직하려고 해요. 그러면 외국어를 잘해야 해요. 외국어 실력이 있어야 해요. 좋은 곳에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있어야 해요. 다음 어휘입니다. 따라 읽어보세요. 중요해요. 중요해요. 꼭 필요해요. 없으면 안 돼요. 중요해요. 중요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가 해결됐어요. 중요한 문제가 해결됐어요. 요즘에는 외국어를 잘하는 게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외국어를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배운 어휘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학교에 없어서 배울 수 없는 거나 학교에서 배웠지만 더 공부하고 싶은 것을 배울 때 어디에 가요? 네, 학원, 학원에 가요. 이재훈 씨는 매일 회사에 가서 일을 하고 집에 와요. 준수는 매일 학교에 가서 공부하고 집에 와요. 이재훈 씨는 회사에, 준수는 학교에, 네, 다녀요. 회사에 들어가요. 무엇을 해요? 네, 취직해요. 어떤 일을 아주 잘할 수 있는 거예요. 뭐지요? 네, 실력. 정말 꼭 필요해요. 없으면 안 돼요. 어때요? 네, 중요해요. 잘하셨습니다.
어, 혜진아, 중국어 할 줄 아네? 언제 배웠어?
요즘 주말마다 중국어 학원에 다니고 있어.
중국어 학원에? 왜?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중국어 공부가 좀 끝나면 나중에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
중국어는 배우기가 어때?
아직 잘 못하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이제 대화를 같이 한번 보지요. 오늘 대화는 준수와 혜진이의 대화인데요. 두 사람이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중국 사람이 길을 물어봅니다. 그런데 혜진이가 중국어로 중국 사람에게 길을 알려줘요. 이 모습을 보고 준수가 놀라서 혜진이에게 물어봅니다. 어, 혜진아, 중국어 할 줄 아네? 언제 배웠어? 혜진이가 대답해요. 요즘 주말마다 중국어 학원에 다니고 있어. 그런데 여러분, 혜진이는 왜 중국어 학원에 다녀요? 왜 중국어를 공부해요? 네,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그렇지요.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니까 혜진이는 중국어도 배우고 또 중국어 공부가 끝나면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요. 그래서 준수가 물어봅니다. 중국어는 배우기가 어때? 어때요? 네, 혜진이가 대답해요. 아직 잘 못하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네, 혜진이는 아직 중국어를 잘 못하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네요. 여러분도 한국어를 열심히 연습하고 있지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대화 속 문법을 같이 공부해 볼까요? 첫 번째 문법입니다. 으려고. 문장을 같이 봐요. 친구 결혼식 때 입으려고 이 옷을 샀어요. 이 옷을 샀어요. 그런데 왜 이 옷을 샀어요? 네, 친구 결혼식 때 입을 거예요. 친구 결혼식 때 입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 옷을 샀어요. 그럼 이 옷을 산 목적이 뭐예요? 네, 친구 결혼식 때 입다지요. 그러면 으려고를 사용해서 친구 결혼식 때 입으려고 이 옷을 샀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으려고는 어떤 일을 하는 목적이나 의도를 나타낼 때 사용해요. 문장을 같이 읽어볼까요? 친구 결혼식 때 입으려고 이 옷을 샀어요. 잘하셨어요. 그럼 문장을 하나 더 보지요. 한국 대학교에 다니려고 한국어를 공부해요. 여러분, 제 친구는 한국어를 공부해요. 그런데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네, 제 친구는 한국 대학교에 다니고 싶어 해요. 한국 대학교에 다니려고 해요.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그럼 제 친구가 한국어를 공부하는 목적이 뭐예요? 네, 한국 대학교에 다니다지요. 그러면 려고를 사용해서 한국 대학교에 다니려고 한국어를 공부해요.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한국 대학교에 다니려고 한국어를 공부해요. 잘하셨어요. 으려고는 동작동사와 같이 쓰는데요. 입다처럼 동작동사에 받침이 있으면 으려고가 옵니다. 그래서 입다는 입으려고가 돼요. 그런데 다니다는 어때요? 받침이 없지요? 그러면 뒤에 려고가 와서 다니다는 다니려고가 됩니다. 따라해 보세요. 입다, 입으려고, 다니다, 다니려고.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문법도 같이 공부해 볼까요? 두 번째 문법입니다. 잖아요. 문장을 같이 봐요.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오늘 대화에서 준수는 혜진이에게 중국어를 공부하는 이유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혜진이가 이렇게 대답했지요. 네, 혜진이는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혜진이는 또 이 말을 듣는 준수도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잖아를 사용해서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잖아요는 말하는 사람이 알고 있는 사실을 듣는 사람도 알고 있다고 생각할 때 사용해요. 우리 문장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잘하셨어요. 그럼 문장을 하나 더 보지요. 오늘은 일요일이잖아요. 김유미 씨가 이재훈 씨에게 질문해요. 오늘 왜 회사에 안 갔어요? 여러분, 이재훈 씨는 오늘 왜 회사에 안 갔어요? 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그런데 이재훈 씨는 김유미 씨도 오늘이 일요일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재훈 씨가 김유미 씨에게 어떻게 대답할까요? 네, 이잖아요를 사용해서 오늘은 일요일이잖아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은 일요일이잖아요.
잘하셨어요. 이렇게 잖아요는 동사 그리고 명사 플러스 이다와 다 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먼저 동사와 같이 쓰일 때는 항상 뒤에 잖아가 옵니다. 그래서 중요하다는 중요하잖아가 돼요. 그런데 이렇게 명사 플러스 이다일 때는 이 앞에 있는 명사에 받침이 있으면 이잖아요. 받침이 없으면 잖아요가 와요. 그런데 일요일은 받침이 있지요. 그래서 일요일은 일요일이잖아요가 돼요. 따라해 보세요. 중요하다, 중요하잖아, 일요일이다, 일요일이잖아요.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 마슬기 씨와 함께 오늘의 대화를 연습해 봅시다. 지금부터는 마슬기 씨와 함께 오늘의 대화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슬기 씨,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잘 지냈어요?
네.
요즘 뭐 해요?
요즘 주말마다 영어 학원에 다니고 있어요.
어, 슬기 씨는 영어 공부도 해요?
네, 나중에 한국에서 취직하고 싶은데, 그럼 한국어 실력도 중요하지만 영어 실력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요.
와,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요. 그럼 슬기 씨, 이제 오늘의 대화를 같이 연습해 볼까요?
네.
여러분도 마슬기 씨와 함께 오늘의 대화를 듣고 따라 읽으세요. 어, 혜진아, 중국어 할 줄 아네? 언제 배웠어?
어, 혜진아, 중국어 할 줄 아네? 언제 배웠어?
요즘 주말마다 중국어 학원에 다니고 있어.
요즘 주말마다 중국어 학원에 다니고 있어.
중국어 학원에? 왜?
중국어 학원에? 왜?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중국어 공부가 좀 끝나면 나중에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중국어 공부가 좀 끝나면 나중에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
중국어는 배우기가 어때?
중국어는 배우기가 어때?
아직 잘 못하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아직 잘 못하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잘하셨어요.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대화 속 주인공이 되어서 연습해 볼까요?
네, 좋아요.
네, 저는 준수, 슬기 씨는 혜진이가 되어서 연습해 봐요.
네.
어, 혜진아, 중국어 할 줄 아네? 언제 배웠어?
요즘 주말마다 중국어 학원에 다니고 있어.
중국어 학원에? 왜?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중국어 공부가 좀 끝나면 나중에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
중국어는 배우기가 어때?
아직 잘 못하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와, 슬기 씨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슬기 씨는 한국어 공부할 때 뭐가 가장 어려워요?
저는 읽기요.
아, 읽기요? 읽기는 단어를 많이 아는 게 중요해요. 슬기 씨 단어 외우고 있어요?
외우고 있는데 좀 힘들어요.
음, 힘들죠. 힘들어도 매일매일 조금씩 외우는 게 중요하니까 꾸준히 잘 외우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열심히 할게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네.
어, 혜진아, 중국어 할 줄 아네? 언제 배웠어?
요즘 주말마다 중국어 학원에 다니고 있어.
중국어 학원에? 왜?
취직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잖아. 중국어 공부가 좀 끝나면 나중에 일본어도 배우려고 해.
중국어는 배우기가 어때?
아직 잘 못하지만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지금부터는 백하타 씨와 함께 말하기, 듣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백하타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백하타 씨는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저는 한국 문화를 좋아해서 노래도 듣고 영화도 보려고 한국어를 공부해요.
아, 백하타 씨는 한국 영화도 좋아해요?
네, 재밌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백하타 씨, 오늘도 우리 재미있게 말하기, 듣기 연습을 해볼까요?
네.
먼저 앞에서 배운 어휘와 문법으로 말하기 연습부터 해보죠.
네.
여러분도 백하타 씨와 함께 말하기 연습을 해보세요. 먼저 으려고를 사용해서 말해보세요.
네.
준수가 유진이에게 질문해요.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백하타 씨, 유진이는 한국어를 왜 공부해요? 한국어를 공부하는 목적이 뭐예요?
한국 회사에 취직해요.
네, 그렇지요. 한국 회사에 취직하다. 그럼 어떻게 말할까요?
한국 회사에 취직하려고 한국어를 공부해요.
네, 맞아요. 한국 회사에 취직하려고 한국어를 공부해요. 잘하셨어요. 이번에도 으려고를 사용해서 말해보세요.
네.
조영선 씨가 김유미 씨에게 질문해요. 무엇을 하려고 고기를 사요? 백하타 씨, 김유미 씨는 왜 고기를 사요? 목적이 뭐예요?
음, 불고기를 만들어요.
그렇죠. 불고기를 만들다. 그럼 어떻게 말할까요?
불고기를 만들려고 고기를 샀어요.
네, 맞아요. 불고기를 만들려고 고기를 샀어요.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자나요를 사용해서 말해보세요.
네.
아빠가 지민이에게 질문해요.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백하타 씨, 지민이는 왜 일찍 일어났어요?
오늘이 어머니 생신이에요.
그렇지요. 오늘이 어머니 생신이다. 그런데 이건 이재훈 씨도 알고 있겠지요? 지민이는 아빠도 오늘이 어머니 생신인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어떻게 말할까요?
오늘이 어머니 생신이잖아요. 미역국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요.
네, 그렇지요. 오늘이 어머니 생신이잖아요. 미역국을 만들어드리고 싶어서요. 잘하셨어요? 이번에도 잖아요를 사용해서 말해보세요.
네.
조영선 씨가 김유미 씨에게 질문해요. 백화점에 오늘 꼭 가야 해요? 어때요? 오늘부터 세일하다. 백화점이 오늘부터 세일해요. 그런데 김유미 씨는 조영선 씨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어떻게 말하죠?
오늘부터 세일하잖아요. 명절 선물도 사야 하고요.
네, 그렇지요. 오늘부터 세일하잖아요. 명절 선물도 사야 하고요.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듣기 연습을 할 거예요. 오늘은 엄마 김유미 씨와 아들 준수의 대화인데요. 두 사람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엄마, 전 오늘부터 베트남어를 배우기로 했어요.
그래? 갑자기 왜?
저도 이제 취업 준비를 해야 하잖아요.
그래, 요즘에는 외국어 실력이 중요하지. 그런데 베트남어 배우기가 어렵지 않겠니?
어렵겠지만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
그래, 열심히 해봐라.
잘 들었어요?
네.
좋아요. 그럼 문제를 같이 풀어봐요.
네.
일 번. 준수는 취업 준비를 위해 무엇을 공부하기로 했습니까? 영어, 일본어, 필리핀어, 베트남어.
베트남어요. 준수는 베트남어를 배우기로 했어요.
네, 맞아요. 그렇지요? 잘하셨어요. 그럼 다음. 들은 내용과 같으면 O, 다르면 X 하십시오.
네.
취업을 위해 외국어 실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때요?
들은 내용과 달라요. 취업을 하려면 외국어 실력이 중요해요.
네, 그렇지요. 잘하셨어요. 그럼 다음. 준수는 외국어 배우기가 어렵지만 열심히 하려 합니다. 어때요?
이건 맞아요. 외국어 배우기가 어렵지만 열심히 하려고 해요.
네, 맞아요. 오, 백카터 씨 오늘도 아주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어휘 플러스로 가서 약속 관련 어휘와 표현을 배워봅시다. 어휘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약속 관련 어휘와 표현을 배워봅시다. 선약이 있다. 선약은 먼저 한 약속이에요. 회사 동료들이 내일 같이 저녁을 먹자고 해요. 그런데 저는 먼저 한 약속이 있어요. 선약이 있어요. 그럼 회사 동료들에게 말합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선약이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다. 세 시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정말 세 시까지 왔어요. 약속을 지켰어요. 친구와 내일 만나기로 약속했는데 친구가 갑자기 내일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고 해요. 그래서 친구에게 말합니다. 약속을 지켜야 해요. 꼭 오세요.
약속을 어기다. 약속을 안 지켜요. 약속을 어겨요. 한 친구는 온다고 약속하고 잘 오지 않아요. 그리고 늦지 않는다고 약속하고 매일 늦어요. 그 친구는 약속을 잘 어겨요. 약속을 취소하다. 내일 친구와 만나기로 했는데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약속을 취소해야 해요. 급한 일 때문에 약속을 취소해야 해요. 약속을 미루다. 약속을 미루다는 약속을 한 날짜나 시간보다 나중으로, 후로 바꾸는 거예요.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회사에 일이 너무 많아서 오늘은 못 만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약속을 내일로 미뤄야 할 것 같아요. 미안해요. 약속을 미뤄야 할 것 같아요. 이제 문장에 알맞은 말을 넣어보세요. 혜진이와 준수가 오늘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그런데 혜진이는 오늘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려고 해요. 그래서 준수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준수야, 오늘 약속을... 여러분, 약속했는데 없던 것으로 해요. 오늘 약속을 뭐 해요? 네, 취소하다. 취소해야 할 것 같아. 준수가 답장해요. 왜? 무슨 일 있어? 준수는 혜진이가 먼저 한 약속이 있었는지 궁금해요. 그래서 물어보는데요. 먼저 한 약속, 뭐지요? 네, 선약. 그러니까 어떻게 물어봐요? 네, 선약이 있었어? 혜진이가 오늘 약속을 취소하는 이유를 말해요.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가려고. 못해서 미안해. 혜진이는 왜 미안해요? 네, 약속을 못 지키게 되었지요? 그러니까 약속을 지키지 못해서 미안해 라고 사과합니다. 그런데 혜진이가 약속을 지키지 못한 이유가 아파서지요. 그래서 준수는 혜진이가 너무 걱정돼요. 아니야, 많이 아파? 병원에 같이 가줄까? 혜진이가 대답해요. 같이 갈 수 있어? 준수는 같이 갈 수 있어요? 네. 그래, 같이 가자. 두 시 삼십 분까지 학교 정문에서 만나자. 준수와 혜진이는 두 시 삼십 분까지 학교 정문에서 만나기로 새롭게 약속했지요. 그런데 혜진이는 아직 수업이 안 끝났어요. 수업이 세 시 삼십 분에 끝나요. 약속 시간은 두 시 삼십 분인데 수업이 세 시 삼십 분에 끝나니까 혜진이가 준수에게 말합니다.
미안, 아직 수업이 안 끝나서 한 시간만. 네. 약속을 미루자. 준수가 대답해요. 그래, 알았어. 그럼 난 도서관에 있으니까 많이 아프면 연락 줘. 혜진이가 대답해요. 고마워, 준수야. 잘하셨어요? 마슬기 씨, 백카타 씨, 오늘 수업 잘 들었어요?
네.
네.
네, 우리 오늘은 의도 말하기를 배웠죠.
맞아요. 그래서 문법에서는 으려고를 공부했어요.
그리고 문법에서 전화해도 공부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오늘은 약속 관련 어휘와 표현도 공부했죠.
네.
네.
어때요? 여러분 이제 한국어로 의도를 말해야 할 때 잘 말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